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부를 못하는 이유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방법을 안 가르쳐주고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하는 이유는 못하는 걸 알아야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못하는 이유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공부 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바로 성격적 문제 때문에 우리 아이가 공부를 못한다. 성격 하면은 좋은 성격, 나쁜 성격 이렇게 구분하는데요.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격은 적응적이냐 부적응적이냐 이 두 가지로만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적응적 성격 안에는 MBTI에서 16가지 유형으로 나누는데요. 부적응적 성격은 뭐다? 성격 장애 10가지를 얘기하게 됩니다. A군, B군, C군 나누는데요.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가 적응적 성격일 때 학습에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겁니다. 그러면 성격은 봤을 때 내부적 요인보다는 유전적보다는 바로 외부적 요인이 중요합니다. 그 외부적 요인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뭔가 봤더니 바로 양육자 태도입니다. 양육자가 어떻게 아이한테 해줬느냐, 이것이 바로 아이의 성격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양육자 태도는 뭐냐? 권위적 양육자 태도입니다. 이 권위라는 말을 들어보면 좀 딱딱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윽박지르거나 통제하시거나 잔소리를 많이 하는 것을 권위적 양육자 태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어떻게 성격이 형성될까요? 소심하게 됩니다. 눈치 보는 아이가 되죠. 하고 싶어도 참는 아이가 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뭔가를 보여주고 싶고 활동적으로 가고 싶다면 너무 지나치게 통제하는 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양육자 태도는 뭐냐? 너무 허용적이다라는 겁니다. 무한대의 사랑을 준다는 거는 굉장히 좋겠죠. 그런데 그 아이를 의존적으로 만들 수가 있다. 그 아이의 능력을 박탈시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사랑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이것이 잘못해도 사랑 주시고 좋은 거 해도 사랑 주시고 기준이 없어요. 그 아이들은 무조건 다 하면은 다 좋아하시니까 이렇게 살다 보면은 아이의 능력을 박탈하게 됩니다. 이 너무 사랑스러워서요, 아이가 힘들 때는 못 참아서 어떻게 해요? 알아서 해주신다. 숙제도 알아서 해주셔. 그 다음에 아이가 친구가 없으면 친구 불러가지고 사귀게 해줘. 이런 식으로 스스로가 뭔가 터득하고 배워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독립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항상 부모님이 성인이 돼도 옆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사랑이 뭘로 변해요? 도구로 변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양육자 태도는 바로 허용적과 권위적 두 가지를 합친 겁니다. 그거를 권위주의적 양육자 태도다라고 합니다. 권위주의적의 가장 중요한 거는 규칙입니다. 집안에는 가훈이 있죠. 그런데 집안에 정말 필요한 건, 아이들한테 필요한 건 뭐다? 규칙입니다. 우리 집안이 반드시 지켜야 될 규칙, 이것에 대해서는 무한대 사랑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 행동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 반드시 훈육을 하셔야 됩니다. 문제 행동을 수정하지 않는다면은 이 아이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직장 생활 때 직장 규칙을 안 지키겠죠. 군대에 있다면 군법을 안 지킨다? 어떻게 돼요? 바로 영창 갑니다. 따라서 사회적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범주 내의 규칙을 지켜야만 됩니다. 그래서 국가는 뭐가 있죠? 헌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을 지키는 사람만이 당연히 적응적인 사회활동을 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학교 내에 학교 규칙을 지키지 않고 공부를 한다면은 문제 아이로 될 수가 있다. 우리 아이를 문제 아이로 된다면은 공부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영향을 미치게 된다. 가장 안 좋은 양육자 태도 네 번째는 뭐냐? 방임 태도입니다. 이 방임은 뭐냐면은 잘해도 관심 없어, 못해도 관심 없어, 친구가 누군지도 몰라, 밥을 먹었는지 어떻게 학교 생활 하는지 관심이 없는 거를 방임이다 합니다. 이 방임을 받은 아이들을 봤더니 연구 결과 비행 청소년 될 확률이 대단히 높다라는 겁니다. 지나치게 관심 가져도 문제, 관심을 안 가져도 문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적절하게 아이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육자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성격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그래서 공부하는데 이 성격의 문제는 친구를 사귀는 관계에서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죠. 행동을 보면 성격을 알 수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우리 아이가 좋은 성격으로 가기 위해서는, 적응적 성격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양육자 영향을 대단히 많이 미친다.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규정, 규칙 범주 내에서 무한대 사랑을 주시라는 겁니다. 잘했을 땐 칭찬하시고, 문제 행동할 때 어떻게 해야 돼? 훈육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공부를 못하는 이유 두 번째는 뭐냐? 바로 환경적 요인입니다. 이 환경적 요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공부방입니다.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줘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의 특성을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아이가 청각적 자극에 예민한지 시각적 자극에 예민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집중력이 필요할 때 시각적 집중력이 뛰어난 아이들은 공부방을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무채색으로 가야 됩니다.
무채색 하면 세 가지입니다. 흰색, 검정색, 그 다음에 뭐죠? 회색입니다. 유채색으로 가면요, 눈이 굉장히 많이 피곤합니다. 눈이 피곤하면 감기게 돼요. 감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졸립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집중력 떨어지게 돼 있죠. 그래서 공부방 벽에 브로마이드나 사진이나 여러 가지를 붙여놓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공부하다가 딱 쳐다보는 순간 바로 분산됩니다. 집중력 떨어지게 되죠. 두 번째, 청각적 집중력이 높은 아이, 즉 청각적으로 예민한 아이들은 거실과 주방이 가까울수록 어때야 돼요? 예, 바로 분산됩니다. 뭐 공부하는데 집중하고 있는데 소리가 들려요. 딸그닥 딸그닥 소리 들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분산되죠. 그런 아이의 경우에는 공부방을 주방과 거실에 좀 떨어진 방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방음장치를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뭐 방음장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저렴한 거 계란판 갖다 <laughs> 둘러놓으면 됩니다. 네. 우리 아이가 청각적으로 집중력 높은지 시각적 집중 높은지 체크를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계산기가 있을 거예요. 그 계산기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죠. 함께 같이 켜보시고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한 50문제를 같이 해보는 겁니다. 눌러가면서. 이럴 때 50문제를 다 맞춘다면은 이 아이는 청각적 집중력이 대단히 높은 아이입니다. 시각적 집중력이 높은지 낮은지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아무 책이나 가져오셔 가지고요, 한 문단에 리을, 니은, 이응, 히읗 중에 하나 니은 찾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니은 찾기를 쭉 해보시다가 50% 이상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시각적 집중력이 굉장히 떨어진 겁니다. 최소한 90% 이상을 맞춰야 됩니다. 니은자 찾기가 예를 들어서 100개였다 라고 하는데 50개만 찾았다 하면은 집중력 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90개 이상을 맞췄다 라고 하면은 시각적 집중력이 높습니다. 이 방법은 시각적이든 청각적이든 여러분들이 아이들하고 매일 정말 하루에 딱 10분씩만 해보시면은 청각적 집중력 떨어진 아이들은 올려주고요. 시각적 집중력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찾기를 하시게 되면은 시각적 집중력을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환경적 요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바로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공부하는 방법을 몰라서 1시간 동안 공부를 했는데 다른 사람보다 성과가 떨어지거나, 누구는 3시간 동안 앉았고 누구는 1시간 했는데 1시간 동안 했던 애들의 암기력이 되게 좋았다라고 하면은 분명 뭐가 문제가 있죠. 공부하는 방법, 암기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는 거죠. 그거를 가르쳐 주면은 확실히 올라갈 수가 있다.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바로 인지적 문제입니다. 인지적 수준이 어느 정도냐, 그거를 숫자로 표시한 게 바로 IQ, 지능검사입니다. 자, 정상적 지능검사의 범주를 봤더니 95에서 125입니다. 이 정상적 범주에 있는 아이들은 96이 됐던 124가 됐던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해요? 70이냐 70 이하, 이게 중요합니다. 70을 지적장애 수준으로 봅니다. 그래서 70 이하면은 장애 진단이 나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71부터 우리가 말하는 94 범주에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거를 경계선 지능이다 라고 합니다. 경계선에 물려있는 아이들은 멀티적으로 학습 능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두세 개 동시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 가지만 해야 되는데 일반인과 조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친구 사귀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친구들은 이런 얘기하는데 알아듣질 못하거나 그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어느 지능 범주에 있는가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요소로는 뭐냐, 전혀 IQ는 문제가 없는데 왜 이렇게 알아듣질 못하지? 그거는 뭐냐, 국어, 영어, 수학 쭉 과목별로 있는데요. 그 과목별로 아이가 수준이 미달됐다는, 공부를 안 했다는 겁니다. 결핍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결핍된 양만큼 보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충하는 거는 방학 기간에 아이들하고 어떻게 해요? EBS를 하시든 과외 선생님을 부르시든 학원을 다니든 반드시 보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심리적 문제입니다. 자, 심리적 문제 중에서 학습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게 뭐다? 불안입니다. 이 불안을 어떤 불안이냐? 가정환경 불안인데요. 부모님이 맨날 사이가 안 좋아서 싸워요. 큰 소리로 하면은 아이가 공부하다가 갑자기 불안이 올라옵니다. 이러다가 엄마 아빠 헤어지면 나는 누구한테 가지? 엄마한테 가자니 잔소리 듣고, 아빠한테 가자니 용돈 못 받을 것 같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이 많아집니다. 이렇게 생각이 많아지게 되면 그 에너지를 어떻게 해요? 공부하는데 안 쓰고 그런데 신경 쓰는데 에너지를 쓴다는 거죠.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집중력 떨어지게 됩니다. 불안을 떨어뜨리는데 에너지를 쓰다 보니까 집중력 떨어져. 그러면 어떻게? 학교 가가지고 선생님 말씀 안 들려. 안 들리다 보니까 학습 능력 떨어져. 결국은 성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안 요소를 이 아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찾아서 제거한다면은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이번 시간에 네 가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아이가 과연 공부를 못하는 이유 네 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이 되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좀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 그 분명히 뭔가 있을 겁니다. 그걸 찾아서 없애준다면은 우리 아이 굉장히 잘할 겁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는 우리 아이가 공부 잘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